그곳이 시작일까요? 끝일까요? 낭만의 경춘로를 달리다가 만나게 되는 경기도의 첫 마을이 있습니다. 처음이자 또 끝인 그곳. 그곳에서 돌고 도는 세상만사 인생을 묻습니다. 가평터미널에서 읍내를 돌던 버스가 승안리로 들어섭니다. 내리고 타는 사람이 적은 한적한 시골 마을. 아, 이분들은 다른 버스를 기다리시나요? 어? 아이, 그런데 저기 저 가게 이름이 독특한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 오세요.
아, 예.
예, 예.
아니, 슈퍼 이름이 특이해요.
아, 육육슈퍼요?
네.
아, 요 옆에가, 어, 예비 육육사단이라고 후문에 있기 때문에 육육사단으로 이렇게 이름을, 예, 예.
네. 네. 아, 부대 명칭 따서. 아, 예.
시골 마을의 가게치곤 가게가 꽤 큰데요. 게다가 없는 게 없습니다. 지금은 좀 썰렁하지만 여름철이면 계곡을 찾아오는 사람들로 가게도 북적거린다죠.
요건 깔딱메기.
예?
요건 깔딱메기라고 청정 지역에만 나오는 메기 잡는 낚시.
깔딱메기?
깔딱메기라 그러죠? 어, 산메기, 산메기, 조그만 메기.
깔딱메기, 흰메기,
그리고 요거는 피레미.
피레미.
요건 피레미. 이거 잡는 거. 요거는 이제 가족들 이렇게 해갖고 계곡에서, 어, 그, 저, 여기 고기는 진짜 그냥 해도 들 수 있는 그 고기들이 많아요.
예. 예. 예, 예. 많이 잡혀요?
아, 그렇죠.
그만큼? 족대 들이밀 만큼 많이 잡혀요?
아, 많이 잡히죠. 많이 잡히죠. 예.
어,
그, 저, 일부 개울이 없는, 어, 버드랑치라지, 버드랑치.
네. 예, 예, 예.
일곱 시에 살 수 있는 거, 그 산천어 같은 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야, 그런 데가 있어요? 아니, 대체 그 낚시꾼들의 천국이 어딘가요?
그 요 위에 올라가면은 용추폭포라고 작은 오 미터 정도 작은 폭포인데 그 물 수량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도 가끔씩 물이 너무 맑아갖고 어, 용녀가 내려와서 가끔씩 목욕을 하고 있다고 지금까지도 <laughs> 이렇게 어르신들 분들이 많이 하시세요.
네.
그래서 어, 물이 구슬같이 맑아갖고 돌이 흐르는 게 아니라 이제 물이 흐르는 게 아니라 돌이 흐른다.
예. 네. 예.
이렇게 돌멩이가 흐른다.
어,
그 정도로 물이 맑은 곳입니다.
예.
예.
갑자기 냉장고에서 뭔가를 꺼내시는데요.
그, 그 민물고기 가서 끓여 먹으라고. 민물고기 여기서 잡은 거.
아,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응, 민물고기.
예?
이거 민물고기 여기서 잡은 거. 이거 진짜 매운탕 끓여.
어, 이게 뭔, 이게 뭔데요?
요 민물에서 나오는 고기들.
예. 이거 좀 열어볼 수 있어요?
오케이.
예.
요렇게.
어디서 이런 선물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탱가리, 응? 미꾸라지 탱가리, 뭐 깔딱메기 여기 다 이렇게 진짜 맛있는 고기들은 검은 고기라고.
네. 예, 예. 아, 이거 여기서 잡은 거예요?
우리 고생 많으시니까. 예.
이걸 저희 주시는 거예요?
뭐, 매운탕이나 끓여 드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매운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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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지난 가을 손수 잡은 것들이라네요. 그 어떤 선물이 이보다 푸근하고 또 정겨울까요?
올겨울엔 하도 안 추워서 물이 보이니까 더 훨씬 낫다, 야.
가끔 산책 삼아 이곳을 찾는다는 한인수 씨 부부. 철 따라 달라지는 아기자기한 변화들이 자꾸 이곳을 다시 찾게 되는 이유랍니다.
작년 이맘때 여기 왔을 때는 다 얼어서 눈밖에 안 보였어요. 저 물이 흐르는 게 안 보였다고.
예. 예, 예.
근데 지금 오니까 똑같은 날 왔는데 작년하고 다른 모습이 보이는 거야.
어, 예.
어, 그런 거고. 아, 올 봄에 왔을 때는 막 그 초록에 이런 색깔이었는데 지금은 막 갈색 이런 것도 있고, 여름에 큰 무성했던 그런 잎들은 다 얼로 사라지고 저기가 보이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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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름에 저기 하나도 안 보여요, 이런데. 근데 시야가 막 넓어지고 깊어지는 거지.
네, 음,
오, 재밌다. 어, 그런 거, 그런 거 봐요. 그러니까 막 잔잔한 것들이 오는 거지.
음,
뭐 일상에 되다 보면 뭐 맨날 그런 게 없다 뿐이지 가끔 문득 오면 '와, 여기가 제일 좋다.'
예, 예,
이런 얘기 항상 하고 내려가거든요.
음, 네, 예,
어딜 다녀봐도. 우리 저기 어디 이번에도 어디 이제 지방 한 오 일 육 일 동안 갔다 왔는데 오면서 맨날 한, 그리고 나서 여기 한 바퀴 돌 때 '야, 전국 어디 가도 여기만큼 좋은 데가 없다.'
예,
이런 느낌을 항상 받아요.
음, 음, 음.
진짜.
느리게 걸을 때 비로소 보이는 행복.
그래서 도시에 살던 한인수 씨 부부는 십 년 전 산 좋고 물 맑은 이곳 승안리로 왔습니다.
여기 사계절 다 좋아요.
사계절 다 좋아요?
네, 봄에도 좋고 여름에도 좋고 겨울에도 이렇게 막 눈 와도 많이 다니거든요.
네.
근데 올해는 너무 날씨가 따뜻해.
예. 어.
응.
아, 물소리 너무 좋아요.
그죠?
음.
예. 공기도 맑고.
응.
음.
처음에 이사 와서는 이제 이 물소리 때문에 시끄러워갖고 잠을 못 잤거든요.
예.
근데 익숙해져갖고 이제는 <laughs> 굉장히 커요. 소리가 잘 때 들으면.
어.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이력이 나갖고 안 들리지.
네. 네.
옛날에는 정말 아침에 나가면 신발 안에 개구리가 있었어요. 신발 안에.
어.
처음에 이사 와서 옆집에서 싸우는 줄 알았어요. 너무 시끄러워서. <laughs> 몰랐더니 개구리 소리가 그 정도로 시끄럽더라고.
개구리 소리에.
근데 지금 그 소리가 그립잖아.
근데 지금은 안 들려요.
어.
그립잖아. 어?
불과 한 십 년밖에 안 됐는데.
음.
<laughs> 쟤는 어, 언제 봐도 우람하네. <laughs> 잘, 잘생겼다. 그지? <laughs> 왜 웃는 거야, 엄청나게? 어? 어? 얘, 얘는 저,
우와,
잘생겼다. <laughs> 여기, 여기에 저 누가 아들 난, 난다고 여기를 깨가서 뭐,
네.
응. 국을 끓여 먹었대요.
뭐 끓여 먹던 곳이래.
어.
생김새 때문일까요? 무송암이라는 번듯한 이름보다 아들 낳는 바위로 불린다네요. 저게 다 아들 낳으려고 떼어낸 흔적이라죠.
그 여기 사는 그 친구, 그 어머니가 여기서 진짜 백 일 동안 기도 드려갖고 낳았어요.
네. 어.
응. 그, 예, 예, 딸만 있던 집안에 막내 아들 낳았어요.
아, 이 마을에 이, 그 이덕본 집들이 많아요? 실제로? 예. 야, 이게 이제 효험이 있긴 있나 봐요, 이 바위가.
아, 그렇다는 소문이 있고 또 그런 실제로도 그렇대요.
예.
여기 정초에 오면 여기다 막 지성 드리고 이런 거 되게 많던데 지금은 없네. 진짜로.
그냥 지나치면 바위일 뿐인데 알고 보면 재미있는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남근석. 맨 처음 이 바위에 그럴듯한 상상력을 보탠 이는 누구였을까요?